자, 학점이냐 인턴이냐 사실 절대적인 수치로 놓고 보면요, 훨씬 더 중요해요.
대신 결정해주는 남자 대.결 남.
네.
이번 주제는 학점을 올려야 할까요? 아니면 인턴을 해야 될까요?
학점을 올려야 될까요? 인턴을 해야 될까요? 질문하신 분 학점이 어떻게 돼요?
3.38입니다.
3.38이요?
네.
답 나왔어요. 자, 학점이냐 인턴이냐 사실 절대적인 수치로 놓고 보면요, 학점이 훨씬 더 중요해요. 정말입니다. 학점이 높으면 높을수록 취업이 잘 되는 거 맞아요. 데이터로 나와 있고요. 학점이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스펙 중에 제일 중요한 게 학교랑 학점이거든요. 얘네는 불변이기 때문에 그래요. 높일 수 있으면 좋아요. 근데 이걸 언제 깨달아야 되냐? 대학교 1학년 때 깨달아야 돼요. 이미 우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은 사실 좀 늦었어. <laughs> 우리 취준생물들은 이미 조금 늦은 건 없지 않아 있어요. 이 질문을 한 3.38?
네, 3.38.
3.38인 우리 취준생물께서는 지금 학점을 아무리 올려봤자 3.5예요. 정말 열심히 해서 막 계절학기 듣고 1년 다 다니고 해도 3.5에 3.6입니다. 그렇다면 그거를 올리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인턴을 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제가 말하는 학점에서 득을 볼 수 있는 경우는요, 4점 이상이라고 봐요. 예, 물론 회사마다 어떤 회사는 차등적으로 점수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회사는 4점 이상만 뭘 더 주기도 하고요. 조금 다 다른 케이스로 이렇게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이게 드라마틱한 내가 가시적인 성과로 드러나려면요, 3.38에서 갑자기 4점대로 넘어갈 수 있다. 그럼 학점 노력하세요. <laughs> 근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인턴 경험을 통해서 내가 말할 수 있는 성공 경험, 자소서를 쓸 수 있는 에피소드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 제발 대학교 1학년들이 좀 봤으면 좋겠다. 저는요, 학점을 그렇게 열심히 안 땄어요. 학점을 열심히 안 땄고, 하지만 학점 말고 학점을 많이 땄어요. 학점을 높게 딴 게 아니고 많이 땄어요. 무슨 말일까? 다수의 강의를 들었다는 거죠. 제가 딱 느꼈어요. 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저는 과탑을 할 수가 없겠구나. 왜? 여성분들이 다 앞에 있거든요. 그리고 제 스타일이 뭔가 외워서 암기하고 쓰고 이거 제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했죠. 대학교 2학년 때부터 결심했던 거예요. 아, 그러면 조금 더 유니크하게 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125학점인가 130학점 졸업이었거든요. 저는 160학점으로 졸업했어요. 다른 사람보다 1년 정도 더 다닌 학점을 받은 거죠. 그래서 제 세웠던 규칙이 있어요. 절대 재수강하지 않는다. 모든 학점을 다 채운다. 21학점인가? 그리고 더 들으면 뭐 23학점까지 들을 수 있었거든요. 매 학기마다 그걸 다 채웠어요. 그래서 미술 수업, 음악 수업, 막 내가 경험하고 싶은 거 다 해봤어요. 그러니까 맨날 C뿔, C뿔, C 막 이렇게 나오죠. <laughs> 그래서 학점은 한 3.5에서 맞춰놨거든요. 그래도 3.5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3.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제가 면접 때 할 말이 생깁니다. 그리고 자소서에 쓸 말이 생깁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사랑하는 후배들에게 또 해줄 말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어떤 특정 영역에 있어서 스펙을 높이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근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남들이 다 가는 길로 이렇게 몰려가서 거기서 1등 하려고 아둥바둥 싸우는 것보다요, 조금은 숨 쉴 틈이 있는 나만의 길을 찾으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을 더 쉽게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 결정해주는 남자. 대.결.남.
네, 이번 주제는 체험형 인턴이냐, NCS 인적성 공부냐.
방금 질문 같은 경우 진짜 되게 어려운데요. <laughs> 이거는 딱 두 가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기적으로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공채 시즌이랑 한 두세 달 전이다. 그럼 당연히 체험형 인턴이 낫습니다. 체험형 인턴이 되어 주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자소서 스토리가 나오고요. 면접에서 할 말도 생겨요. 그리고 내가 경험 분해를 하더라도 뭐 분해할 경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저녁에 와서 NCS 인적성 검사 준비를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공채가 바로 코앞이야. 한 15일, 한 달 정도 남았어. 그렇다면 체험형 인턴을 선택하는 것보다는 NCS를 선택하는 게 조금은 더 낫습니다. 체험형 인턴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좀 많이 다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와 전혀 다른 일을 시키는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공기업 체험형 인턴 같은 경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독서실 인턴이라고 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가서 아무것도 일 안 주고 내가 경험을 짜내고 짜낼래야 짤 수 없는 경우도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뭐 가점 용도로, 그 다음에 내가 단순히 경험 하나를 얻겠다라는 용도로 한다면 시간이 좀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게 좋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뭐 전환형 인턴이다 그럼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치, 기회가 한 번만 있는 거니까. 전환형 인턴이다 그러면 인턴 하시고 저녁에 주경 야독 해야죠. 공부해야 됩니다. 미친 듯이 해야 됩니다. 근데 체험형 인턴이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미 있었던 경험을 하나 더 쌓는 것 중요합니다. 근데 하루에 8시간 풀로 쭉 일하면서 그 이후에 공부하겠다? 아, 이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건 또 예상이 하나 더 있구나. 체험형 인턴인데 진짜 아무것도 안 시켜. 진짜 아무것도 안 시키는 그런 안 좋은 체험형 인턴도 있어요. 근데 그걸 잘 활용해서 회사에 가서 인적성 검사 준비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laughs> 그것도 <laughs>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이거 되게 어려운데 아무튼 시기적인 걸로 한번 나눠볼게요. 그냥 일단 정해줄게요. 기간이 한 3개월 정도, 공채로부터 한 3개월 정도 시간이 남았다. 그럼 체험형 인턴 오케이. 근데 이렇게 10 며칠밖에 남지 않은 상태에서 체험형 인턴을 선택하는 건 좋지 못하다. 지금 미친 듯이 인적성 검사, 그다음 마스터 자소서 써놓기에도 바쁜 시간인데 그걸 체험형 인턴은 별로 좋지 못한 것 같아요. 예. 알바는 괜찮아요. 다른 알바를 하거나 오전 중에 다른 시간을 보내는 거는 다른 내 경험을 하나씩 만들어 나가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그렇게 시간을 덩어리째 많이 쓰는 활동 있잖아요. 많이 쓰는 활동은 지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신 결정해주는 남자 대.결.남.
오픽 IH에서 AL로 올리기 대 그 시간에 자소서 쓰기입니다.
오픽 IH에서 AL로 올리기, 그 다음에 자소서 쓰기, 이 둘 중에 어떤 걸 하겠냐? 이것도 사람마다 조금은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사실 자소서 쓰는 게 나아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자소서 쓰는 게 자소서의 퀄리티를 높이려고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소서는 퀄리티가 아무리 높게 올려봤자 합격률이 10% 올라가나 안 올라가요. 예, 자소서를 많이 쓰는 거에 저는 손을 들어드립니다. 그러니까 회사를 지원을 많이 한다라고 했다면 당연히 IH냐 AL이냐 이거를 막 따지는 곳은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물론 내가 해외 영업을 지원을 하는데 뭐 해외 내 어학 실력에 대해서 증명할 길이 없어. 그럼 당연히 AL 따야 됩니다. 근데 그런 직무가 아닌데 내가 뭐 일반 그냥 이공계고 혹은 그냥 영업을 지원하는데 IH인데 AL로 높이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한다? 근데 물론 일주일 공부해서 AL 딸 수 있으면 가세요. 근데 그게 아닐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이 질문 하시는 분들은 뭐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팔 거 아니에요. 학원 다니면서. 그죠? 막 열심히 공부하실 건데 그럴 거라면 그 시간 내에 지금 막 여러 개 한 10개, 20개 더 지원할 수 있다. 그럼 당연히 지원서 쓰는 게 낫습니다. 예. 여러 번 얘기했지만 취업은요, 운칠기삼이에요. 자, 많이 지원하면 당연히 합격이 더 잘 되는 거겠죠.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 결정해주는 남자 대.결.남.
필요한 우대사항 스펙 쌓기 대 실패해도 계속 서류 넣기입니다.
자, 이번 질문이 필요한 우대사항 스펙 쌓기, 그다음 실패해도 계속 넣기인데, 내가 웬만해서는 실패해도 계속 넣으라고 얘기하거든. 근데 이거는 단서 조항이 되게 명확해요. 뭐냐면 필요한 우대사항의 스펙 쌓기잖아요. 필요한 우대사항은 당연히 스펙 쌓아야 돼요. <laughs> 이건 누가 봐도 명시해 놓은 거는 당연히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공기업을 지원하는데 컴활 한국사 이거 뭐 몇 점 안 된다고 하잖아. 근데 몇 점 안 돼도 예를 주면 가점을 주잖아요. 그럼 해야 됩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이공계열 같은 경우는 기사 자격증 가점 줍니다. 그럼 따야 돼요. 예, 안 따면 왜 안 땄니 물어봐요. 그래서 당연히 있고 가점이 누가 봐도 있는 친구들은 따는 게 맞고요. 근데 그 쓸모없는 자격증들 있잖아요. 쓸모없는 자격증들. 무슨 한 달 공부해서 딸 수 있는 친구들. 그리고 가점도 명시가 안 돼 있어. 내가 생각할 때 가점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안 따는 게 나아요. 그냥 자소서 열심히 쓰는 게 나아, 그 시간에. 예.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의 궁금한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선택해 드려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의 주관적인 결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마다 정말 다 기준이 다르고요. 그다음 상황마다 조금씩 다 달라요. 그렇지만 제가 그냥 사랑하는 동생이라면 어떻게 좀 조언을 줄까라고 고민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손소독 잘하시고요. 이상 물러갈게요. 안녕. 자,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하다면 싫어요 눌러서 저에게 피드백 주시면요, 반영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